안녕하세요. 분홍빛 다육입니다. 아, 지금 여기는 어딘가 하면은 어, 제가 만들었는 화분을 가지고 지금 공방에 와서 가마에 넣고 있는 모습이거든요. 어, 가마가 큰 것도 하나 있고 작은 것도 하나 있는데 지금 여기 작은 가마에는 제가 만들었는 화분 용량이면은 딱 맞을 것 같아서 지금 작은 가마에 화분을 하나하나 넣고 있는 모습이랍니다. 우리가 공방에 때로 물건을 맡기기만 했지 어, 이렇게 또 가마에 직접 넣는 모습은 못 보는 경우도 많잖아요. 그래서 한번 어, 안이 어떻게 화분을 어떻게 굽는지 한번 볼 겸 이렇게 찍어 보는 거랍니다. 보통 초벌은 칠백에서 팔백 도로 굽는데 여기 사장님께서 구백 도로 구워준다고 하셨거든요. 그러면 조금 더 단단하겠지요. 두 단째 넣, 넣고 지금은 이제 세 단째 화분을 넣고 있는 중입니다. 이제 이렇게 맡기고 저는 가면 됩니다. 굽는 시간은 대략 약 여덟 시간 걸린다고 합니다. 이틀째 되는 날, 어, 공방의 사장님께서 다 구워졌다고 연락이 와서 지금 이제 찾으러 왔거든요. 그래서 그 가마에서 꺼내는 모습입니다.
이번에 만들었는 거는 흙이 십 킬로그램 하고 또 집에 남았는 거 대략 사 킬로그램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, 다음에는 십오 킬로그램 정도까지 어, 만들면은 여기 이 가마에 맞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렇게 양을 정하면 될 것 같아요. 가마에서 나온 걸, 어, 이렇게 보니까 금간 것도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. 어, 조금 붉은색은 옹기토로 구운 거고 조금 밝은 색은 청자토로 구운 거랍니다. 네, 또 색칠 예쁘게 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